안녕하세요. 직장인 주식 토마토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워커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할 주식은 비츠로테크 갖고 오셨는데 재테크인가요?
네. 네. 아, <laughs> 그렇게 원자력 제품, 그 전력기기 부품, 요새 핫한 분야 쪽으로 사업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는 정말 좋은 회사인데, 정말 좋은 회사고 주가도 좋았어요.
음.
그 와중에 제가 손실난 종목입니다.
음.
욕심내다가 개박살났죠 아주.
원래 다 그런 거죠.
아니 근데 자, 이거는 뒤에 좀 차트 나왔을 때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주식시장이 좀 악질적인 낚시 세력들 장 초반에 확 올린 다음에, 특히 여덟 시부터 아홉 시에 확 올린 다음에 좋은 종목들은 일반 주주들이 봤을 때 내가 관심 있는 정말 좋은 주식, 막 예를 들어서 엘지 같은 거 있잖아요. 확 올렸어. 이거 엘지 좋잖아 사실. 그래서 팔 퍼센트 올랐을 때 달려서 다 불리는 거죠 거기서. 근데 그걸 유도해. 요새 좀 횡행해서 그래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점점 몇 번 걸리다 보면 이제 신뢰가 없었잖아요.
그럴 수 있죠.
이제는 그 신뢰가 무너져가지고 이제 낚시도 안 걸리고 하락만 좀 해서, 저는 그래서 금요일 시장이 좀 그렇게 됐다고 생각해요. 지난주 금요일날.
근데 원래 금요일이 많이 빠지는 날이잖아요.
원래 장 초반 조금 올렸다가 바로 다 빼는 그런 날이죠.
그죠? 금요일에 쉬려고.
그걸 또 너무 많이 했어. 그걸 너무 많이 써보니까 금요일날 아무도 매수를 안 하잖아, 장 초반에.
그치.
장 후반에 살짝 이제 다들, 저도 그래요. 금요일날은 저도 털어야겠다 이 생각이에요.
아니, 본인도 그러면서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게 점점 낚을 사람이 없어지는 거지 뭐 사실 다 그런 거.
음.
근데 저는 일단은 이 비츠로테크라는 종목에 아주 제대로 낚여가지고 그날 이제 손절했거든요. 꽤. 딴 데서 열심히 해서 오만 원 번다고 하면 여기서 하루에 오십만 원 날리고 막 그래서 화가 좀 많이 났는데, 아무튼 종목은 보면은 여기 일단 천구백오십 년 전부터 했고 회사 많이 쪼갰어요. 그래가지고 비츠로테크, 비츠로셀, 이에스 해가지고 뭐 신재생에너지, 스마트그리드, 핵융합 프로젝트, 이차전지 다 해요 사실 따지고 보면.
그렇죠.
그리고 옛날에는 뭐 광명전기 제작소부터 시작해가지고 중간에 이천 년대 들어서 광명기전에서 비츠로테크로 이름을 이제 바꾸고 코스닥에서도 오고, 중간에 뭐 각종 상 같은 것도 많이 받고 국방 품질 경영 시스템 이런 것도 받고 우수 방산업체로 이천십 년에 들어갔습니다. 사실 여기가 나중에는 너무 복잡하게 이제 회사 아무튼 많이 쪼개가지고 아무튼 여러 개가 있다 정도만 하고, 재무가 좋아요. 이렇게 쪼갰는데도 재무가, 예, 그리고 보면은 매출액이 그래도 좀 빠르게 늘어나는 편이고 영업이익이 어쨌든 삼백억에서 오백억을 지금 벌고 재무 좋잖아요.
판매량이 많나 보네요.
사실 이런 상태에서 시총이 이천오백 원입니다.
그쵸.
그러니까 시총이 낮죠 이 정도면 사실. 그런데 이제 좋으니까 저 음봉 나오고 저기 떴을 때 아 바로 올라가나 이 생각하다가 바로 그냥 내려맞은 다음에 이렇게 차트 나온 다음에 뒤에 조금 밀리다가 또 하루 딱 올릴 때 있거든요. 그 오르는 날 들어왔다가 쫙 밀리면서 망했죠 그때. 이 종목은 외국인 비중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보면 다 개인들의 그들만의 싸움이 싶긴 합니다. 보면은 거래량 터진 거 봐도, 아니 저 이걸 왜 봤냐면은 이게 원래 이 가격대에 간 적이 없거든요. 잘. 도대체 이 칠천 원대 놀다가 한 팔천 원 가면 또 밀려요. 항상 칠천 원대로. 그러다가 구천 원대 간 지도 얼마 안 되는데 이거를 만 원대까지 거의 올리는 걸 누가 올리나 했더니 막판에 기관이 외국인 좀 사긴 하는데 그래도 개인들이 많이 하고요. 개인들은 사실 하면은 장투가 없잖아요 이 바닥은.
음.
다 그냥 장초반에 샀다가 다 던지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이런 차트가 좀 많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아마 적대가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원자력 테마가 불면서 좀 이렇게 같이 엮인 것도 있거든요. 근데 두산 에너빌리티 직원분 중에 아마 에너지 장관 뭐 장관인가 뭐 이렇게 채택되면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미친 듯이 오르니까 오르고 시작했어요. 오르고 시작하니까 애도 같이 테마 엮여가지고 아마 오르고 시작했는데 같이 밀렸죠.
음.
사실은 그런 인사 테마로는 요새 이렇게 오르고 시작했다가 다시 같이 밀리더라고요. 엘지도 최근에 그래서 주주들 많이 고생했고요.
같이 밀리는 거 어떻게 할 수 없죠.
실제적으로 그 실적 안 따라오니까 그런 거는 인사 테마는. 이날 이제 거래량 터졌다는 거 작정하고 올린 다음에 그쵸, 떨어뜨리고 물량도 사실 턴 거예요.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올렸으니까 사람들 많이 올리니까 나는 이때 다 가지고 물량을 그나마 좀, 예, 정리하기 좋은 날이다.
정리하겠다.
사실 밀려서도 플러스 십이 퍼센트예요, 저게. 이게 주봉으로 하면은 만 삼천 원까지 간 적도 있지만 지금 아무튼 위아래가 되게 활발하게 있는 주식이고요. 이게 월봉 보면은 크죠.
변동이 되게 많죠.
이게 좋긴 해요. 그러니까 이게 주식하는 입장에서는 내려갔다 살고 쫙 올랐을 때 팔면 되니까. 반대일 수도 있어요.
음.
반대로 보통은 아, 보통은 흥분해가지고 이제 저 위에서 샀다가 이제 밀렸다가 탈출할 기회는 생각보다 삼 개월에 한 번씩 줍니다.
아, 올랐을 때 사고 내려갔을 때 팔고.
이 종목이 이게 따지고 보면은.
음, 분기배당이네요.
그렇죠. 주식한 입장에서는 나쁘진 않아요. 이렇게 차트가 나와, 나오면은 물론 이제 잔잔하게 기는 종목들도 그들만의 또 장점이 있겠지만은 여기는 위아래가 확실히 사업 분야가 좀 그래도 이슈될 종목도 있으니까 거래 대금도 좋고 개인적으로는 매매는 계속 합니다.
그렇죠.
이게 좀 물려서 그렇지. 여기까지.
그럼 앞으로 비츠로테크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어차피 뭐 고성장할 수 있는 회사는 아닌 것 같고 성장을 하고는 있지만.
비츠로테크는 원래는 이게 한 팔천 원대 이하에서 매수를 하는 게 맞고 그 가격대가 되게 많이 머물러 있는 가격대예요.
네.
그리고 오히려 보통 칠천 원대 초반에 그때 사가지고 이게 팔천삼백 원 가면 어 넘어가나 넘어가나 하면 항상 팔천오백 원 찍고 계속 밀리거든요. 칠천팔백 원 다시 칠천오백 원 오고. 그래서 이거 돌파 매매하다가 제가 몇 번 실패를 했어요. 진짜 비츠로테크를 종목 자체를 하면은 저는 칠천 원대 중반에 매수를 한 다음에 어쩔 수 없이 나도 팔천 원대 중반에 털어야 되죠. 근데 이미 지금 구천육백 원이잖아요.
음.
사실 그래서 더 내려오기를 좀 기다려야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저는 사실 지금 평균 단가가 제가 그때 만 사백 원이에요. 많이 높게 들어갔어요, 사실은. 그래가지고 이제 내려오면은 물타기 좀 하려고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어쨌든 삼 개월에 한 번씩 하니까 만일에 실패를 한다고 해도 삼 개월 기다리는 게 낫겠다 정도면 될까요?
그쵸. 물타고 오를 때 그때 팔고 네 들어가고.
정리하고 다시 또 내릴 때 들어가고.
그래서 만들어진 차트 모양이 이 모양이 된 겁니다. <laughs> 다들 그렇게 하고 있어서.
아직 고점을 깨지 못한 거잖아요.
네, 만 삼천 원이 고점이니까 지금 만 원대 후반까지 한번 갔다 온 거죠.
음, 알겠습니다. 한번 더 기대해 볼 수는 있겠네요.
네, 맞아요. 맞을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이었습니다.
드림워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